안녕하세요, LCY입니다. 오늘은 피라밍크스 3단계 이 한 면을 다 맞추고 1층까지 맞추는 것이 피라밍크스 3단계의 관문이죠. 네, 관문이라기보다는 어쨌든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. 자, 일단은 한 면을 맞추려면 저는 한 면을 이 파란색으로 하거든요. 파란색을 보통 저는 한 면을 다 맞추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가 초록색과 파란색이죠. 위에 거는 이렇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밑에 색깔을 보고 구분은 합니다. 초록색과 파란색이죠. 초록색과 파란색 조각을 찾아주세요. 여기 있죠. 초록색과 파란색. 이렇게 초록색과 파란색 조각을 찾아주고요. 공식을 써주면 되는데요. 이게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를 잘 봐주셔야 합니다. 조각을 찾고 조각을 어디다 놓냐면요. 이렇게 색깔이 맞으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색깔이 안 맞게, 그러니까 이 두 분이 하나, 둘, 이 두 분이, 이 두 면이 두 개가 이렇게 같은 색으로 맞게 되면 공식을 썼을 때 반대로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이게 맞지 않고 이렇게 안 맞게 조각을 찾은 다음에 안 맞게 왼쪽이나 오른쪽에 두시고 공식을 써줍니다. 저처럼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오른쪽 올리고 왼손도 올려주시면 들어가죠. 자, 또 빨간색, 파란색 여기 밑에 껴있죠? 반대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서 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빼셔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어쨌든 아무 방향이나 해서 한번 공식을 써서 빼주시고요. 빨강 파랑, 빨강 파랑 맞죠? 조각은 맞는데 두 개가 맞으면 반대로 들어오니까 한번 쳐줘서 안 맞게 해주고 또 오른쪽이네요. 오른쪽 내리고 오른쪽 내리고 오른쪽 올리고 왼쪽 올리고 하면 맞죠? 자, 빨강 파랑, 파랑 노랑 또 오른쪽이네요. 이걸 두 개 맞으면 안 되고 안 맞게 쳐준 다음에 오른쪽이니까 오른손 왼손 올리고 올리고 해주시면 다 맞습니다. 그런데 다 맞죠? 근데 왼쪽을 제가 안 보여드렸죠? 왼쪽을 보여드릴게요. 자, 파랑, 노랑, 파랑, 노랑 맞고 안 맞게 해주시려고 이렇게 쳐주신 다음에 왼쪽에 있죠? 왼쪽에 있을 때는 똑같이 반대로 내려주고 내려주고 올려주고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한 면과 이렇게 1층이 다 맞게 됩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요. 이제 전체를 다 맞추는 마무리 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